산책 가자. 아람아, 일어나. 산책 가자. 그럼 고구마 줘? 미동도 없어. 일어나봐. 산책 가자고. 안 자고 있는 거 알아요. 산책 가자. 안 갈 거야, 오늘은? 나야 뭐 고맙지. 그럼 수박이라도 좀 먹을래? 뭐지? 다 싫어? 수박, 고구마, 감자, 딸기, 산책. 눈 한번 깜빡. 아무것도 하기 싫어, 오늘은? 알겠어, 존중해. 응. 결국은 수박으로 타협했어, 우리. 그럼 엄마도 오늘 산책 안 나가도 되는 거야? 아유, 고마워요. 맛있지? 시원하고. 엄마도 한 입. 아람이도 한 입. 음, 달다. 오늘은 우리 이걸로 쇼부 왔어. 퉁쳐.